영장을 남발하며 노조원들에 대한 체포에 나섰다. 게다가 그것으로도 모자라서 노동자 대중의 조직인 민주노총을 침탈하기에 이르렀다.
민주노총이 천구백구십오 년 창립 이래 공권력으로부터 불법적인 침탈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국민과의 소통이 되지 않는 최악의 정권으로 일컬어지는 이명박 정부 시절에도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할 일을 버젓이 저지른 것이다. 박근혜 정부는 스스로가 직권남용, 특수건조물 침입, 불법 체포, 불법 감금, 집회 방해, 일반 교통 방해 등을 저질렀고 법원에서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철도노조 간부들에 대해 체포영장만 가지고 민주노총 사무실에 대규모의 경찰력을 투입하여 압수수색을 하는 불법 행동을 저질렀다.
철도 노조원이나 민주노총 조합원이나 모두 대한민국의 국민이다. 정부 스스로가 노조와 국민과 소통하지 않으면서 도대체 누구의 이익을 위해 이런 불법적이고 막무가내식인 행동을 하는가에 대해 그 저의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 또 이번 철도 노조에 대한 정부의 행동과 민주노총에 대한 대규모 경찰력을 동원한 작전은 근본적으로 현행법에 위반되는 불법적인 행동이다. 박근혜 정부는 이에 대한 책임을 전적으로 져야 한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정당하지 않게 사용하는 집단은 더 이상 정부라고 불릴 자격이 없다. 이런 집단은 단지 조직적인 폭력 집단에 불과한 것이다. 이런 권력은 국민과 역사의 준엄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우리 역사에서 여러 차례 증명되어 왔다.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 는 성경 구절을 현 집권 세력에 깊이 있게 생각하기를 진심으로 권고한다. 십팔 대 대선 이후 현재까지 정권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과 분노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음을 똑똑히 알아야 할 것이다. 대다수 국민을 외면하고 소수의 특권 계급의 이익만을 위해 운영되는 정부는 그 귀결이 항상 비참했음을 기억하길 바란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신앙의 양심으로 집권 세력인 청와대와 새누리당에 다음을 요구한다. 하나, 이번 사태의 책임을 물어 국토건설부 장관, 코레일 사장, 안전행정부 장관, 경찰청장 및 서울경찰청장을 즉각 해임하라.
둘, 철도 노조에 대한 각종 탄압을 즉각 중단하고 성실하게 대화에 나서라.
셋, 민주노총 침탈에 대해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공식 사과하고 이번 사태에서 벌어진 정부기관의 여러 불법적인 행동들에 대해 진심으로 국민에게 사죄하라.
이 세 가지 요구사항과 함께 국가기관의 불법 선거로 당선된 박근혜 정부가 하루속히 퇴진할 것을 엄중히 선언한다.
선언한다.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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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성탄연합예배 참여자 일동, 박근혜 정부의 철도노조 탄압 및 민주노총 침탈을 규탄하는 양심적인 기독교인 일동.